안녕하세요. 30대 일상의 리뷰 312입니다. 오늘은 미생물 음식물 처리기 린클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3달 정도 실제로 사용을 해봤는데요. 굉장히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린클을 구매하게 된 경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자면, 그릇에 있는 잔반들이 처리하는 게 너무 귀찮았어요. 그게 음식물 쓰레기로 버려야 되니까. 그래서 잔반 처리가 귀찮으니까 설거지가 쌓이고, 설거지가 쌓이니까 요리를 못해서 배달을 시켜 먹게 되고, 배달을 시켜 먹으니까 포장 쓰레기가 또 쌓이고, 이래서 집 전체가 더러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 잔반이라도 제때 처리할 수 있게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가 있으면 좋겠다 라고 해서 사게 되었고요. 결과는 실제로도 음식물 쓰레기가 없으니까 설거지를 계속 하게 돼서 집이 굉장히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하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린클 1세대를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2세대인 린클 프라임이 더 싸고 더 예쁜데도 이것을 구매한 이유는 1세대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크면 아무래도 음식물 쓰레기를 한 번이라도 더 많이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기능상에도 어차피 차이가 별로 없고요. 그리고 린클의 능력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자면 빵이나 밥 이런 단순한 탄수화물의 경우에는 소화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두세 시간 정도 지나면 거의 가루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고기 같은 경우에도 밤에 넣어놓고 아침에 눈을 떠보면 이미 소화가 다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섬유질이 많은 채소나 양념이 되어 있는 음식, 기름진 음식 이런 것들은 좀 소화를 느리게 해요. 그리고 좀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음식을 넣기 전에는 수채통에 넣고 좀 헹궈서 음식을 넣는 것을 추천합니다. 저도 그렇게 하고 있고요. 먼저 이 린클의 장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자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갈 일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제가 비위가 약해서 음식물 쓰레기 버리러 갈 때마다 헛구역질을 했었는데 그거를 버리러 갈 필요가 없다는 게 너무 좋은 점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항상 켜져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전원이 항상 들어와 있기 때문에 아무 때나 음식물을 던져 넣어도 상관이 없다. 아무 때나 밥을 먹고 나서 그냥 여기 뚜껑 열고 여기다가 넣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장점이 있다고 하면 이 미생물들한테 정이 들게 돼요. 미생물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이 결국에 약간 건강한 음식들이거든요. 양념이 되어 있지 않고 기름기가 적은 그런 음식들인데, 얘네들이 그런 음식들은 소화를 빨리 하고 건강에 나쁜 음식들은 또 소화를 천천히 하다 보니까 저도 살짝 건강하게 먹게 되는 면도 살짝 있었고, 또 미생물도 생물이라서 약간 키우는 느낌이 들어서 여자친구도 저희 집에 와서 음식물 쓰레기를 버릴 때는 미생물들한테 밥 주러 간다고 하고 버리곤 합니다. 그래서 이 정든다는 부분이 정말 사소한 것 같은데 굉장히 <laughs> 생각보다는 큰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데 단점도 있기는 있습니다. 단점이 어떤 거냐면, 일단은 이 교반봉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 작지만 계속 나요. 저는 지금 주방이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뭐 느껴지는 게 없지만 주방이 분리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약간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 거슬릴 정도는 아닌데 냄새가 좀 난다는 거예요. 약간 꼬릿한 한약재 냄새 같은 게 나거든요. 이 역시도 저처럼 뭐 주방이 분리되어 있으면 상관없는데 작은 원룸에 사시는 분들은 조금 거슬리실 수도 있다. 이 정도입니다. 그래서 총평을 하자면 환기가 전혀 안 되는 공간이거나 작은 원룸에 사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추천드리기가 어려울 수 있겠다. 하지만 그 외 나머지 모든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한다. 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실생활 리뷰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